이제 시월 일일이라는 것이 어떤 날이냐면, 아, 대한민국 국군이 삼팔선을 넘은 날입니다. 여러분들이 삼팔선을 넘었다는 것은 뭐냐? 그러니까 우리가 삼팔선이라는 것은 이제 전, 육이오 전쟁이 일어나기 에, 딱 직전에 국경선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삼팔선 이북은 소련이 어, 일본 제국주의를 이제 무장해제하고, 그리고 삼팔선 이남은 에, 미국 들어와서 일본을 이제 무장해제하는 걸로 해서 이제 삼팔선이 그어졌는데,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어, 결국은 이제 한반도의 어떤 국경선이 나눠지는 계기가 됐죠. 뭐 그 부분은 다 알고 있는데, 근데 이제 천구백오십 년 이제 유월 이십오일 날 뭐 다 아시는 육이오가 터졌잖아요. 터졌는데 이제 우리가 막 다 밀리다가 낙동강까지 밀리다가 결국 이제 인천 상륙작전까지 해가지고 결국 이제 우리가 수보, 수도